신문에서 보았는데 일을 구하지 못해 떠도는 나그네 신세의 탈북자가 돈을 안 줘도 좋으니 제발 일 좀 시켜주세요 호소하였다. 청년 시절 잠깐 일을 구하러 다닌 적이 있었다. 그때 무척 춥고 외로웠다. 사람을 압제하고 학대하는 방법 중 하나가 일을 안 주는 것이다. 사람을 바보 만들고 비참하게 만드는 방법이다. 실업난으로 떠돌이 나그네가 된 분들이 많다. 특히 그런 청년들이 많다고 하니 참으로 안타깝다. 이번 주간 묵상 구절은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다. 주님께 기도한다. 주님, 우리나라에 일을 구하지 못해 떠돌이 나그네 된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은 심리적으로 압제와 학대를 당하는 상태입니다. 주님, 우리나라 경제를 일으켜 주시고 일자리들이 많이 생기게 해주세요. 나그네들이 압제와 학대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